오.
이게 움직이는 게 많은데,
이거 타이어 관련된 거예요?
어?
자동차 관련된 거예요?
아니지. 그런, 그런 거하고는 틀리지.
뭐예요?
이게, 그, 뭐야.
예. 유압, 이거 유압 방식인 거죠, 이게?
아, 아직 연결 안 된 게 많아.
음. 와씨, 저거는 엄청, 쟤는 파워, 파워 장난이 아니겠는데?
전기도 네?
저거 옆에 거는?
네.
쟤도?
쟤?
예.
쟤도 뭐, 쟤도 뭐, 에어만 넣으면 다 움직이지. 움직이고. 아,
그 조그만한 에어라도 그렇게 된다고?
네?
조그만한 에어인데.
어, 그럼 얘는 그, 삼백.
오씨.
그렇지.
아, 이런 거 들어서, 고하중량 들어서, 이동시켜서,
아, 이런 거 그치. 고하중 이거 뭐, 얘는 지금 한 사백 킬로그램 들어요, 사백 킬로그램.
이거 없으면 지게차로 떠가지고 움직이잖아요.
아, 그럼, 이거, 이거.
아니면 네 사람이 들거나.
아, 이거 브레이크도 딱 걸리고.
<laughs> 네 사람 절대 못 들지. 허리 다 부러지는 거지.
어? 잡기도 하고.
오, 집게.
그렇지.
찍고.
어.
어, 그거 되게 편하네요.
아, 그럼.
어?
그 부분만 있는 게 아니야, 또.
그 유압이라서 되게 자연스럽긴 자연스럽네.
어?
그 스-, 스무스하네.
어. 어, 브레이크 걸리고, 얘 이러고 돼.
오, 걸렸어, 걸렸어.
이, 브레이크 걸려버렸네.
오, 스무스하게 올라가네. 로봇 팔이네, 완전.
로봇팔이지. 옛날에 그, 뭐야, 그,
로봇 팔. 로봇 팔. 완전.
자동차 조립할 때 그걸 많이 썼다니.
예. 딱 들어서 그냥, 그냥 한 바퀴 들어, 들어 올려버리는 거네.
어, 축구 빼놨고,
돌려버리는 거네.
아, 삼백육십 도도 돌고 그러는데, 아직 오늘은 보여주기엔 좀 제한적이지.
와씨. 오케이.
아직 미안해.
아주 좋아요.
뭐, 그렇게 딱.
끝. 여기는 우리의 퍼레이드카. 어마어마한 스케일의
아씨.
퍼레이드.
얘도 움직이는 게 많아요. 아직도 저한테 얘도 움직이고, 어, 얘도 움직이고, 얘도 움직이고, 얘도 움직이고.
찍고
이 전자석 딱 들어가갖고 전자석으로 들어올리는 거거든. 전자석.
자석으로요?
아, 전자석으로다가 하나당 칠백 킬로그램이니까 일 점 사 톤 들어올리는 거거든.
짱인데?
네? 끝.
이제 사람이 들어올 일이 별로 없겠네.
아유.
기계로 다 사용하는 거죠.
소금을 좀 차이 그 다음에 저, 저, 포그머신 그, 그, 그 노인네가 피스 박은 거 밑에서 그냥 막 박았잖아.
예.
딱 빼니까, 피스 딱 빼니까 그냥 이 하나 물이 없는 거는 얘 물 없지. 얘 물 있지. 얘는 그냥 빵꾸 났어.
그럼 못 쓰는 거네.
그거 떼어야 돼.
저게 빵꾸 난 거네.
야, 이거는 저, 뭐 누나가 그려놨으니까 너는 그릴 필요 없어. 요즘 그리는 그림도 많아. 그거 말고도. 하자. 이건 사무실에 가자.
끝.